구호봉사 제삼십사 장. 그 사람은 우리 구주께서 동역자로 가담시키는 계획인 자선의 복스러운 결과를 잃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그의 사랑을 자아내게 하는 연쇄적인 환경으로 그분은 사람에게 자선심을 개발시킬 가장 좋은 방편들을 주시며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그분의 사업을 진전시키기 위하여 그로 하여금 습관적으로 증여하게 하신다. 그분은 가난한 사람들을 당신의 대리자로 보내신다. 멸망하게 될 세상은 가난한 사람들의 필요로 말미암아 우리에게서 자기들이 극심하게 필요로 하고 있는 재물과 가마의 달란트를 자아내고 우리는 그들에게 진리를 전파하게 한다. 그리고 우리가 수고와 자선의 행위로 이 호소에 주의할 때에 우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신 그분의 형상을 닮게 된다. 우리는 나누어 줌으로 다른 사람들을 복되게 한다. 이리하여 참된 부를 쌓아놓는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제 재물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그 중에 핍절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저희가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 주미러라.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 우리의 개인적 책임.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개인적인 일이 위탁됐음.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개인 사업, 곧 대리인에 의하여 이루어질 수 없는 사업을 맡겨주신다. 병자와 가난한 자들을 위한 봉사, 잃어버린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 위원회나 조직된 자선단체에 맡겨져서는 안 된다. 개인적 의무, 개인적 노력, 직접적인 희생 등이 복음의 요구이다. 우리가 나누어 줄 때 필요들이 공급된다. 그리스도께서는 선지자를 통하여 우리에게 분부하시기를 주린 자에게 네 식물을 나눠주며 괴로워하는 자의 마음을 만족케 하며 유리하는 빈민을 네 집에 들이라고 하셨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명령하셨다. 그러나 빈곤한 자는 많은데 우리 수중에는 너무나 적은 재정밖에 없는 것을 볼 때 얼마나 자주 우리 마음은 약해지고 믿음은 약해지는가. 다섯 개의 보리떡과 두 마리의 작은 물고기를 쳐다보던 안드레처럼 우리는 그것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삼나이까 하고 부르짖는다.
우리는 종종 우리가 가진 것을 다 주기를 싫어하고 남을 위하여 소비하거나 남이 우리의 소유를 상용하는 것을 꺼려함으로 망설이는 때가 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명령하셨다. 예수의 명령은 허락이다. 그리고 그 허락 뒤에는 해변에서 무리를 먹이신 것과 똑같은 능력이 있다. 배고픈 군중의 현실적 필요를 공급하신 그리스도의 행동에는 당신의 모든 사역자들을 위한 깊은 영적 교훈이 포함되어 있다. 그리스도께서는 아버지에게서 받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으며 제자들은 무리들에게 나누어 주었고 무리들은 상호간에 나누어 주었다. 그와 같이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은 다 그에게서 하늘의 양식인 생명의 떡을 받아 그것을 남에게 전하여 줄 것이다. 제자들은 그리스도와 백성들 사이에 있는 교통의 통로였다. 이 사실은 오늘날의 예수의 제자들에게 큰 용기를 줄 것이다. 그리스도는 위대하신 중심이요 모든 능력의 근원이시다. 제자들은 예수에게서 저희의 양식을 받을 것이다. 아무리 지혜가 많고 아무리 경건한 마음을 가진 자라 할지라도 저희가 받는 때에만 줄 수 있다. 그들 자신으로서는 영혼의 필요를 조금도 공급할 수 없다. 우리는 그리스도에게서 받은 것만을 공급할 수 있다. 계속 남에게 나눠줄 때 우리는 계속해서 받을 수 있다. 나누어 줄수록 우리는 더 많이 받을 것이다. 이와 같이 함으로 우리는 항상 끊임없이 믿고 의지하고 받고 나눠줄 수 있을 것이다. 겉으로 보기에는 전혀 그 진행이 느리고 불가능한 일이요 전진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리스도의 나라를 건설하는 일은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그 사업은 하나님의 사업이니 하나님께서 재정을 대주실 것이요 조력자들, 곧 참되고 열심 있는 제자들을 보내실 것이며 그들의 손도 역시 굶주린 군중을 먹일 양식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하기 위하여 활동하는 자들, 다른 배고픈 영혼들을 먹일 양식을 얻기 위하여 차례대로 저희 손을 내미는 자들에게 무관심하시지 않는다. 짐을 기관에 떠맡기지 말라. 사람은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는 중에 사람의 재간과 능력으로 할 수 있는 바에 너무 지나치게 의뢰할 위험이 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들은 크신 스승이신 그리스도를 잊어버린다.
그리스도의 일꾼이 개인적인 책임을 인식하지 아니하는 일이 흔히 있다. 그는 모든 능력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께 의뢰하는 대신에 자기의 책임을 기관에 미룰 위험에 빠진다. 하나님의 사업을 할 때에 인간의 지혜나 수에 의뢰한다는 것은 큰 잘못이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성공하는 사업은 순결한 목적과 진실되고 내맡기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참된 단순함에 의존하는 것인 만큼 수효나 재간에 의존하지는 않는다. 개인적인 책임이 이행되어야 하며 개인적인 의무를 감당하여야 하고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자들을 위하여 개인적인 노력을 하여야 한다. 그대보다 더 풍성한 선물을 받았다고 생각되는 어떤 사람에게 그대의 책임을 미루는 대신에 그대의 능력대로 일하라. 하나님께서 재정을 준비하실 것임. 우리가 가진 재정이 사업을 하기에 충분하지 않은 것처럼 생각될지라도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믿음으로 전진하면 풍성한 원천이 우리 앞에 공개될 것이다. 그 사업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면 그 일을 성취시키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친히 재정을 준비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정직하고 단순하게 의뢰하는 자에게 보답해 주실 것이다. 하늘에 계신 주의 사업에 현명하고 경제적으로 사용된 적은 물질은 나눠주는 바로 그 행위 가운데 증가할 것이다. 그리스도의 수중에 있던 소량의 양식은 굶주린 군중이 배부르기까지 감소되지 않고 남아있었다. 우리가 받기 위하여 믿음의 손을 내밀고 모든 능력의 근원 되시는 분께 나아갈 때 우리는 가장 어려운 환경 아래서도 우리의 사업을 계속할 것이며 남에게 생명의 떡을 줄 수가 있게 될 것이다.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무엇인가를 모험하라. 이 큰 사업을 모험적으로 해나가며 위험을 무릅쓰고 운영한다는 것은 결과를 대할 수 없는 자본의 낭비가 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다. 재정이 사용되고도 그것으로 구원받는 영혼들을 보지 못하면 어떤가? 우리 재정의 일부가 비생산적 손실을 당하면 어떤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활동하고 계속해서 사업을 하는 것이 훨씬 낫다. 이것이 잘 될지 저것이 잘 될지 사람은 모른다. 사람들은 특허권에 투자하다가 막대한 손실을 볼 것이다. 그러나 그것을 당연한 일로 생각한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과 사업에 있어서는 사람들이 모험하기를 두려워한다.
영혼을 구원하는 사업에 투자한 후 즉시 이득이 들어오지 않으면 생산성 없는 손실이라고 생각한다. 지금 하나님의 사업에 그렇게도 아껴서 투자하고 이기적으로 남겨둔 바로 그 재정이 얼마 안 가서 모두 두더지와 박쥐에게 던져지는 우상들이 될 것이다. 영원한 사건들이 실제적인 것으로 사람에게 감각될 때 갑작스럽게 돈의 가치가 떨어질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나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손해볼지라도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모험하는 사람들을 가지실 것이다. 매 발걸음을 옮겨 갈 길이 눈앞에 분명하게 열리는 것을 보기 전에는 움직이려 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 시대에 하나님의 진리를 전파하는 일에 유익이 되지 않을 것이다. 오늘날도 빛 가운데서는 물론이요 어두움 가운데서도 앞으로 전진해가며 낙심과 실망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증가시켜 주실 것을 믿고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면서 변함없이 믿음과 눈물과 꾸준한 소망으로 일하고 용기 있게 서는 일꾼들이 있음에 틀림없다. 하나님께서는 강하고 희망차고 믿음과 인내력이 있는 사람들을 부르셔서 그 위치에서 일하게 하신다. 동전마다 다 필요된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부르셔서 적극적으로 봉사하고 그들의 의무를 다하게 하신다. 왜냐하면 그분께서 그것을 원하시며 세상이 그들의 도움을 필요로 하기 때문이다. 성령의 지도를 받을 때 사람들은 재정 지출에 분별력이 생기고 성취되어야 할 사업의 위대함과 중요함에 따라 재정을 사용하게 될 것이다. 하늘에 계신 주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그들의 우상을 버리고 낭비하는 모든 욕망을 끊어버리고 장식과 전시에 불과한 것에는 전혀 탐닉되지 말고 의복과 가구를 구입하는 일에 절약하는 법을 연구하라고 호소하신다. 불필요한 물건을 사는데 하나님의 돈을 한 푼이라도 낭비하지 말라. 그대의 돈은 영혼 구원의 수단이 된다. 그러므로 주옥이나 금이나 보석을 위하여 금전을 쓰지 않도록 하라. 그대가 수많은 돈을 사업에 투자할지라도 여전히 금전이 요구될 수 있다. 동전마다 다 필요하다. 모든 잔돈이 사용될 수 있으며 그대에게 영원한 부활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투자될 수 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전심으로 그분을 섬기기를 원하는 나의 사랑하는 친구들이여. 그대들이 물품을 사고자 돈을 쓸 때 스스로에게 물어보도록 간청하는 바이다. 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있는가? 그렇지 않으면 그저 단순히 인간적 욕망만을 채우려 하고 있는가?
나는 내 수중에 있는 이 돈을 투자하여 자신을 기쁘게 하거나 나의 자녀들과 나의 친구들에게 선물을 사다 줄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모든 사람이 연구하고 있는 한 모본이신 그리스도와 동역자가 될 것인가? 이 문제에 대한 법칙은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는 말이다. 구호봉사 제삼십오 장 자선의 시내를 열어놓음. 하나님의 선물 관리자가 됨. 사람들이 자비롭게 되는 길을 배우고 주님의 소유된 타락한 피조물들의 고통을 덜어줄 수 있도록 당신의 선물을 관리하는 자들을 삼고자 하나님께서 사람의 손에 재물을 주신다. 부드럽고 동정적인 마음을 간직하게 함. 인간 자녀들에게 부드럽고 동정적인 마음을 간직하게 하고 주님의 가난을 통하여 우리를 부유하게 하시려고 가난하게 되신 주님을 모방하는 중에 우리 속의 상호 관심과 애정을 격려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관대하고 자선적인 행동을 고안하셨다. 자선의 시내가 항상 흐르게 하라. 자선의 작은 시내가 언제나 보물창고로 흘러 들어가게 해야 한다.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의 관대한 마음보다 더욱 앞서가며 훨씬 더 앞서 있다. 선물의 계속적인 흐름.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위탁하신 돈은 고통당하는 자들과 궁핍한 자들의 필요를 구제하며 인류를 복되게 하는 데 사용하게 되어 있다. 사람들이 어떤 기관이나 교회에 많은 양의 선물을 기증함으로 매우 훌륭한 일을 하였다고 느낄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지혜로운 섭리로 바로 그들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항상 그들 앞에 제시된다. 그들은 고통당하는 자들을 구제해주고 벗은 자들을 입혀주고 궁핍하고 어려운 환경에 처한 사람들, 그리고 극빈자의 가정에서 그들 자신과 가족들이 살아가기 위하여 온 힘을 다하여 씨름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어야 한다. 우리는 다른 이들을 위하여 기도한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기도할 때 우리는 자신들은 물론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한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우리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님을 깨닫는다. 하나님께서는 굶주린 사람들을 먹이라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맡겨주신다. 그분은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당신의 은혜를 준비하셨다. 그리고 그분은 말씀하신다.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잔치를 배설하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병신들과 저는 자들과 소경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저희가 갚을 것이 없는 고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니라. 모든 돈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새겨져 있음. 우리가 얼마만큼의 달란트를 받았든지 간에 그것이 한 달란트이거나 두 달란트이거나 혹은 다섯 달란트이거나 간에 우리의 동전은 한 푼이라도 허영에나 자랑에나 이기적인 것에 낭비하지 말아야 한다. 우리가 모은 돈 하나하나에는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이름이 새겨져 있다. 하나님의 세계에 먹여주어야 할 배고픈 자가 있거나 입혀주어야 할 헐벗은 자가 있거나 구원의 떡과 물이 없어 멸망해가는 영혼들이 있는 한 모든 불필요한 남용과 모든 자본의 잉여금이 가난한 자들과 헐벗은 자들을 위하여 호소한다. 자선의 시내가 말라버림. 사람들이 의복에 더욱 많은 경비를 지출하면 할수록 그들은 더욱 배고픈 자들을 먹이고 헐벗은 자들을 입힐 수 없게 된다. 그리하여 계속 흘러가야 할 자선의 시내는 말라버린다. 불필요한 치장에 쓰지 않고 자신을 부인함으로 저축한 모든 금전은 궁핍한 사람들에게 줄 수 있고 외방 나라들로 선교사를 파송하기 위하여 그리고 오류의 흑암 속에 있는 영혼들에게 밝은 광선을 비춰주기 위한 출판물들을 증가시키기 위하여 주님의 보고에 바쳐질 수 있다. 불필요하게 사용된 모든 금전은 그 사용자에게서 선을 행할 귀중한 기회를 빼앗아 버린다. 하나님께서 자아 부정을 호소하심. 하나님께서는 젊은이들에게 불필요한 장식품과 의복의 부착물, 비록 그 값이 몇 푼 안 되는 것일지라도 그것들에 대하여 자신을 부인하고 그 금액을 자선함에 넣으라고 호소하신다. 그분은 또한 성년된 사람들에게 금시계와 금줄 혹은 값비싼 가구류들 중 어떤 것들을 살펴보면서 다음과 같이 자문해 보기를 바라신다. 우리가 없어도 괜찮거나 좀 더 싼 값으로 된 물건들을 가지고서도 우리의 필요에 응할 수 있는데 이처럼 많은 양의 돈을 소비하는 일이 옳은가? 자신을 부인하고 그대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신 예수님을 위하여 십자가를 높임으로 그대는 우리 중에 있는 고통당하는 자들을 더욱 많이 구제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와 같이 그대의 주님이시요 주인이신 그분의 모본을 모방함으로써 그대는 그분의 칭찬과 축복을 받을 것이다.
주님의 청지기가 되는 것은 경한 일이 아님. 그들이 집에 있는 값진 장식품들과 그림들과 가구들 위에 유리하는 빈민을 네 집에 들이라고 기록된 것을 본다면 얼마나 좋을까. 식탁 위에 풍성한 음식이 차려져 있는 식당에서 하나님의 손가락이 이것은 주린 자에게 내 식물을 나눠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네 집에 들이는 것이 아니다 라고 지적하고 있다. 노유를 물론하고 모든 사람은 주님의 청지기가 된다는 것과 이기적으로 사용하면 하늘책에 부채로 기록된다는 것이 경한 일이 아님을 생각해야 한다. 궁핍한 자들과 압제당하는 자들이 어려움에 빠져 있는데 주님의 돈은 사치스럽고 호화롭게 이기적으로 낭비되고 있다. 아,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모든 사람이 기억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당신의 청지기들 중 아무에게서도 어떠한 불공평이나 주님께 대한 어떠한 도적질도 면제해 주지 않으실 공정하고 편벽되지 않으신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고 참된 하나님의 청지기가 된다는 것은 위대한 일이다. 약속된 훌륭한 개혁. 신자들의 말과 행실에서 그리스도의 은혜가 나타날 때 어두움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빛이 비칠 것이다. 왜냐하면 입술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한편 손으로는 멸망해 가는 자들을 위하여 자선의 손을 뻗칠 것이기 때문이다. 성령이 제자들 위에 내린 오순절에 아무도 자기 소유를 제 것이라고 하는 자가 없었다는 기록을 우리는 읽는다. 그들은 놀라운 개혁을 진전시키기 위하여 자기들이 가진 모든 소유를 다 바쳤다. 하루에 수천 명씩 회개하였다. 오늘날도 동일한 정신이 신자들을 고취시키게 되면 그들은 똑같이 너그러운 마음으로 주님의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광범위하고 멀리까지 영향이 미치는 사업이 성취될 것이다. 구호봉사 제삼십육 장 구호사업을 위한 특별자금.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회개로 행동할 것. 가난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유산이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들을 위하여 당신의 생명을 바치셨다. 주님께서는 그들을 당신의 청지기로 택하셔서 그들에게 위탁된 재물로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고 당신의 지상사업을 유지하는 일에 너그럽게 행동하도록 호소하신다. 주님은 자원이 풍부하시다. 그분은 이 세상에서 사람들을 택하셔서 당신의 회개로 행동하게 하신다. 그들은 주님께서 받은 것을 주님을 섬기는 일에 사용해야 한다.
가난한 자들을 위한 감사연금. 모든 교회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기금을 세워놓아야 한다. 그리고 모든 교인은 가장 편리한 대로 한 주일에 한 번씩이나 한 달에 한 번씩 감사연금을 바쳐야 한다. 이 연금은 건강과 음식과 편안한 의복의 선물들에 대한 감사의 표시가 될 것이다. 우리는 이처럼 안락하게 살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축복을 따라 가난한 자와 고통당하는 자와 괴로움을 당하는 자들을 위하여 돈을 따로 떼어 놓을 것이다. 나는 특별히 이 점에서 우리 형제들의 관심을 환기시키고자 한다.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라. 그대의 사치와 심지어 생활의 안락 중 얼마쯤을 그만두더라도 가장 빈약한 음식과 의복을 겨우 얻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도와주라. 그들을 위한 임무를 이행하는 가운데 그대는 그분의 성도들 안에 계신 예수님을 대접하고 있는 것이다. 그분은 고통당하는 인간과 자신을 동일시하신다. 그대가 상상하고 있는 소원이 모두 충족될 때까지 기다리지 말라. 그대의 감정에 의지하여 좋게 느껴지면 주고 그렇지 않으면 안 주고 하지 말라. 그대가 하나님의 날에 하늘의 기록을 보고자 하거든 한 주일에 십 센트, 이십 센트, 오십 센트씩 정기적으로 바치라. 가정에 있는 극기함. 각 사람은 자기 집에 극기 상자를 두고 자아 만족을 위하여 동전이나 돈을 쓰고자 할 때 아프리카나 인도나 자기 집 가까이에 있는 궁핍하고 굶주리는 자들을 기억하도록 하라. 우리 중에는 가난한 자들이 있다. 절약을 실천하라. 그리고 어떤 분야에 있든지 하나님께 그대의 사정을 알려라. 그리스도의 정신을 달라고 그분께 간구하라. 그리하여 모든 의미에서 말씀 그대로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 그분의 축복을 받을 수 있게 하라. 그대가 자아 숭배에서 돌이켜 고통당하는 인간의 괴로움을 덜어주고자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영혼들을 위하여 일할 참된 선교 사업을 주시도록 기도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집에 예배하러 오는 사람들이 믿음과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되는 정숙한 옷을 입은 한 백성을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믿는 사랑과 신뢰와 확신을 살금살금 빼앗아가고 신앙 경험을 훼손시키고 하나님께서 기대하지 않으시는 이기심을 개발시키는 것은 바로 이런 것들이다. 제이의 십일 조.
종교적 예배를 위하여 백성을 모이게 하는 일뿐 아니라 가난한 자를 돕기 위하여 모든 수입의 십분의 일을 요구한다. 처음 십분의 일에 관하여 여호와께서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다 주었다고 선언하셨다. 그리고 둘째 십분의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명하시기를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우양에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라고 하셨다. 백성들은 이 십일조나 혹은 그만한 분량의 돈을 이 년 동안 성막이 서 있는 곳으로 가져와야 하였다. 바치는 자들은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드리고 제사장에게 지어진 몫을 준 후에 그 나머지를 종교적 연회를 위하여 사용해야 하였는데, 이 연회에는 레위인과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참례시켜야 하였다. 그러나 매 삼 년마다 모세가 내 성문 안에서 먹어 배부르게 하라고 말한 바와 같이 이 둘째 십일조는 레위인과 가난한 자를 대접하기 위하여 집에서 사용하게 되어 있었다. 이 십일조는 자선사업과 접대하는 용도로 자금을 지출하였다. 과수원과 토지의 수확이든 가축이든 손이나 머리의 일로부터 오는 수입이든 간에 모든 수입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바치고 또한 제이의 십분의 일을 빈민구제와 그 밖의 자선적인 용도에 쓰도록 하므로 사람들은 만물이 하나님의 소유라는 진리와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을 다른 이에게 중개하여 주는 기회를 각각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언제나 마음에 새롭게 느끼도록 하였다. 그것은 편협한 이기심을 죽이고 넓고 고결한 성품을 기르기 위한 한 가지 훈련이었다. 구호사업을 위한 선물과 연금. 자비의 행위가 이루어져야 한다. 가난한 자와 고통당하는 자들은 도움을 받아야 한다. 이 목적을 위하여 선물과 연금들이 사용되어야 한다. 특히 진리의 깃발이 한 번도 들려진 적이 없는 지역에서 이 사업이 이루어져야 한다. 의료 선교사들은 육신의 병으로 실망하고 있는 사람들의 괴로움을 덜어줄 지역을 찾을 수 있다. 그들은 벗은 자들을 입히고 배고픈 자들을 먹일 재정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그리스도인의 구제 사업이 설교 이상의 큰 일을 할 것이다. 자금을 거출하여 사역자들로 하여금 궁핍하고 괴로움에 처한 자들을 도와줄 재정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할 것이다.
그러면 이 특별한 봉사가 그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 진리에 호응하게 해줄 것이다. 새로운 장소에 진리를 전파하기 위하여 사람들이 배치된다. 이 사람들은 그들의 생계를 위한 자금이 있어야 한다. 그들은 사업 도중에 만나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들을 돕는 데 사용할 자금이 있어야 한다. 가난한 자들에 대하여 그들이 나타내는 자비심은 진리를 전파하는 그들의 노력에 감화를 준다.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즐겨 돕고자 하는 마음은 그들이 도와주는 자들의 감사와 하늘의 인정을 얻게 된다. 정규적인 교회 수입이 아닌 특별 기증으로 도움. 우리는 사도행전 육 장에서 교회의 직책을 감당할 사람들을 택할 때 어떻게 주님 앞에 문제를 제시하고 주님의 인도를 위하여 가장 열렬한 기도를 드렸는지 알게 된다. 과부와 고아들은 교회에서 기증한 것으로 도움을 받아야 했다. 그들의 필요는 교회로 말미암아서가 아니고 특별한 의연금으로 채워져야 할 것이었다. 십일조는 주님께 바쳐야 하되 반드시 목사의 생계를 위하여 사용되어야 했다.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는 일을 감독하고 보유하고 있는 재정을 합당하게 분배한 여부를 돌볼 사람을 택하여 신자들 중 아무도 생활의 필요 때문에 고통당하지 않게 되어야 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면 아무도 고통당하지 않음. 저희가 하나님의 요구를 안 후에 가난한 자들에게 관대하고 친절하고 후대하는 정신보다 더 모세를 통하여 받은 율법의 특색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없다. 비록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크게 축복하실 것을 약속하셨을지라도 빈곤이 저희 중에 전혀 알려지지 않으리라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하신 바가 아니었다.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사람들이 땅에서 결코 사라지지 않으리라고 선언하셨다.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는 그들의 동정과 친절과 자비심을 행하게 할 대상이 항상 있을 것이다. 지금처럼 그때에도 사람들은 불행과 질병과 재산의 손실을 당하였으나 저희가 하나님께서 주신 교훈을 따르는 한 그들 중에는 거지도 배고파 고생하는 자들도 없을 것이다.